말방을 울리며 마차는 간다. 랄라리랄랄랄랄랄라 마차는 간다. 저 언덕 돌아서 가면 내 고향이다. 이리야 어서 가자, 이리야 어서 가자. 청포도 익어가는 들판을 꾸불꾸불꾸불 넘어간다. 발방울 울리며 마차는 간다. 시인의 물 흘러서 가면 음, 빼듯이 세월이 흘러 이별한 사람 음, 있었네. 음, 음, 음. 아니야, 저길 한번 올라가보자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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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십자로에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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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, 길도 개떡 같네. 개떡 같아. 아유, 예, 예. 야, 도깨비의 사륜구동 트럭이 좀 힘을 쓰고 있습니다, 여러분. 아이고야. 그래도 그렇지 뭐 이 모양이야, 길이. 야, 아유, 예, 예, 아유, 예. 아싸. 이런 데도 못 가면 폐차해버려야지, 뭐. 폐차. 산거리에 이정표 가는 길은 야, 이거 비 오고 나면 여기 뱀이 많이 돌아다닐 것 같은데, 우글우글. 야, 비 오고 난 다음에 여기로 와야 되겠구나. 여기도 꾸물꾸물 지나가고 저기도 꾸물꾸물 지나가고. 네, 이제 모든 것을 알았으니 그 사람을 되게 해주고. 야, 지난 날 그리워하면서 아쉬운 뱀이 없다면 모르겠지만 있다면은 여기는 뭐 진짜 많을 곳이네. 많을 곳이야. 야, 경치가 좋네. 경치가 좋아. 어? 아이고, 이야, 이런 풍경이 다 있겠나? 응? 이런 풍경이 다 있겠어. 야, 참 별난 데가 많단 말이지. 봄날에 만난 사람 낙엽지던 가을에. 어이, 차 돌릴 데가 없으면 어떻게 되는 거야? 응? 밖으로 나가야 돼? 밖으로 있겠지. 아이고, 있구나, 있구나, 있구나. 빠꾸 할 때 있구나. 뭐요? 예? 일단 끄고.